병원의 장기 기증에 동의한 뇌사자가 도착합니다. 인턴은 별 생각 없이 절차대로 환자를 검사합니다. 마지막으로 통증 자극 검사를 하는데요. 환자가 반응을 보입니다. 뇌사가 맞다면 자극을 줘도 반응이 보이지 않는데 이 환자는 뇌사가 아닌 식물인간 상태로 보여지는 것입니다. 그때 적출팀이 도착하고 환자의 상태를 알립니다. 하지만 신경 쓰지 않는 의사, 뇌의 기능이 멈췄으니 곧 뇌사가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냥 기다리면 된다고 말하는 의사. 조금이라도 가능성이 있는 환자이기에 인턴은 혼란스럽습니다. 인턴은 뇌신경과 의사를 찾아가고 자신이 본 환자의 상황에 대해 말합니다. 같이 그 환자를 찾아가서 다시 한번 환자 상태를 체크합니다. 적출팀 의사는 당황해하며 곧 사망할 것이라고 설명하는데 통증 자극에 반응하는 것을 본 뇌신경과 의사는 그냥 보내줄 생각이 없습니다. 여섯 명의 수혜자가 기다리고 있기에 적출팀도 물러서지 않는데요. 그때 외과 과장이 무슨 일이냐며 다가옵니다. 각자의 상황을 들어보고 뇌신경과 의사의 의견에 손을 들어줍니다. 일말의 가능성이라도 있다면 끝까지 살려야 한다고 말합니다. 검사를 해보니 뇌에 악성종양이 있었던 것이었고 수술을 결정합니다. 결국 동의하며 물러나는 적출팀. 뇌신경과 의사는 인턴의 행동을 칭찬하며 오늘 잘했다고 말해줍니다. 작은 반응도 놓치지 않는 의사의 모습이 정말 멋지네요.